지연이 해줘야지. 자, P, B bar A는 3분의 2일 때, 자, 교집합 구하래, 그지? 자, P, B bar A라는 거의 정의가 뭐냐면은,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러니까 이거 읽을 줄 알아야 돼, 그지? 이 표현이 뭔지는 알아야 돼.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A라는 사건이 일어났고, 그러면서 B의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라는 뜻인 거야. 이 뜻은 정확하게 이건 이해해야 돼. 외우는 게 아니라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일어난 거니까 B만 일어날 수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A가 일어나면서 동시에 B가 일어난 거지. 오케이? 이런 표현인 거야. 그래서 그냥 이제 계산하면 돼, 이제. 얘가 3분의 2라고 했고요. 그지? PA가 5분의 3인 거니까 5분의 3분의 얘 구하는 거니까 양변에 5분의 3 곱해가지고 계산해주면 되겠지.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알았지? 계산은 중요한 거 아니고 요 뜻, 얘가 제일 중요한 거야. 알았지? 이런 표현. 자, 아래 것도 마찬가지로 너네가 좀 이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PA 밥이다, 이거는. 자, 봐봐. 요거 좀 좋네. 요건 하고 가자. 자, 뭐 1번은 사실 보면은 똑같아. 주어진 게 P, B bar A잖아, 그지? B bar A의 확률이잖아. 자, 똑같아. 이제 P, A분의 P, A 교집합 B라는 건지 이해 되겠어, 얘들아? 이제 바로 써도? 괜찮아? 자, 얘가 이거란 말이야. 그리고 B bar A라, 얘가. 그치? 그래가지고 A 교집합 B는 문제 친절하게 P에 나왔기 때문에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지? 근데 여기서 이제 얘가 중요한 거야. 얘가. 나머지 것들 주어져 있으면은 마찬가지로 이 문제 되게 심플하긴 한데, 아, 이러한 조건들을 가지고서 얘도 따로 구할 수가 있다. 자, 이거는 어떤 뜻? 뭐 어떤 뜻? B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지? 그랬을 때 B가 일어났고 그러면서 A가 일어나는 거. 사실 이거 교환법칙 성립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A 교집합 B 쓰는 게 맞는데 우리 의미를 해석할 거니까 일부러 B 교집합 A로 표현을 한 거야. 이해되겠어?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서야. 이해되지? 이런 식으로 나머지 것들도 나머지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가 되는 거다. 오케이? 원래는 막 이런 게 주어지지 않고서 뭔가 하나를 구한 다음에 한 다리 건너뛰는 문제가 나오는 거야, 원래 이런 건. 오케이? 안 돼. 한 시간만, 한 시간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부분들은 보자, 여기. 요거 아까 같이 봤지? 대표 문제 일단 먼저 볼게. 너네 좀 여기는 문제 풀어볼 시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확률의 곱셈 정리.
몇 쪽이니 여기? 몇 쪽, 몇 쪽? 이걸로 보니까 불편하다. 몇 개 있냐? 독립과 종속? 이거 나갈 수 있을까? 한번 해보자 일단. 자, 볼게요. 자, 사과맛 젤리 3개랑 딸기맛 젤리 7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자, 은주랑 선영이 두 사람이 은주, 선영의 순서로 임의로 한 개씩, 순서가 있는 거야. 임의로 한 개씩 젤리를 꺼낼 때 다음을 구하시오. 단, 꺼낸 젤리는 다시 넣지 않는다. 자, 1번. 자, 은주와 선영이가 모두 사과맛 젤리를 꺼낼 확률. 이거는 판단을 해야 돼. 이거는 뭐가 다른 거예요? 여태까지 우리 했던 거랑 뭐가 다른 거예요? 뭐가 다른 거 같아, 얘들아? 문제 읽어봤잖아, 그지? 뭐가 다른 거 같아? 그냥 이 조건부 확률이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문제 읽었을 때 차이점을 느껴야 돼. 내가 알던 거랑 조금은 차이가 있다. 뭐가 차이 있을까? 두 사람이 뽑는데 순서가 차례대로 있는 거야. 맞지? 그럼 이거는 잘 봐. 두 사람이 모두 사과맛 젤리를 꺼낼 확률이지. 맞지? 그럼 은주가 사과맛 젤리를 꺼냈고, 맞지? 은주가 사과맛 젤리를 꺼냈고, 그런 조건 하에 누가? 선영이가 사과맛 젤리를 꺼내는 거지. 그러니까 어쨌든 A라는 사건이 일어난 전제 하에 B라는 사건이 일어나야 되는 거야. 요 차이가 생기는 거야, 얘들아. 이해되겠니? 아래 것도 문제만 볼게, 문제만 볼게. 일단 느낌만 눈에 알아야 돼. 차이가 있다, 없다, 이건 알아야 되니까. 자, 선영이가 사과맛 젤리를 꺼낼 확률. 자, 선영이가 사과맛 젤리를 꺼낼 확률. 그럼 선영이는 먼저 뽑는 애야? 나중에 뽑는 애야? 나중에 뽑는 애지. 맞지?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은주가 뭘 꺼내는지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까, 안 받을까? 받지. 개수가 꺼낸 젤리를 다시 넣지 않으니까 앞에 애가 꺼낸 거에 대한 영향을 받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의 차이점들이 생기는 거야. 이해될까? 그래서 사실 조건부 확률로 굳이 식을 억지로 끌어가지고 문제를 풀 게 아니라 그냥 이거에 대한 답을 구하라고 한다면 너네 구할 수 있어, 그냥. 이번에 케이스는 봐봐. 첫 번째, 은주가 사과맛 젤리를 꺼내고 선영이가 꺼낼 확률 또는, 맞지? 은주가 딸기맛 젤리를 꺼냈고 선영이가 사과맛 젤리를 꺼낼 확률, 각각을 이런 경우들이 나눠지니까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 답은 똑같이 나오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근데 요 풀이를 한번 보자, 한번.
이거 좀 어둡네, 이거. 자, 내용들 한번 보자, 이거. 자, 먼저 1번부터 볼게. 아이고야, 글씨 보이니, 이 정도면, 얘들아? 자, 1번은 뭐였냐면은, 자, 은주도 선영이도 모두 다, 사과맛 젤리를 꺼내는 걸 물어본 거야. 자, 보면은, 자, 은주가 사과맛 젤리를 꺼내는 게 PA. 10개 중에서 3개 있는 거야. 맞지? 은주가 꺼냈고, 그 다음에 선영이도 꺼내는 것. 봐봐, 이 표현을 봐. 자, 은주가 사과맛 젤리를 꺼냈을 때, 그지? 그랬을 때, 누구도 선영이도 사과맛 젤리를 꺼내를 표현. 자, A가 뭐였어? 앞에 있는 애야. 앞에 있는 애가 사과맛 젤리를 꺼냈고, 그런 상황에서 사과맛 젤리를 꺼내는 거야. 이 표현이야. 이게 조건부 확률이야. 앞에 있는 애가 뭘 꺼내는지 따라서 나의 영향을 받으니까. 이해되겠지? 자, 그래서 어쨌든 남은 몇 개 중에서 9개 중에 2개 꺼내는 거예요가 되는 거지. 10개 중에서 이미 앞에 있는 애가 하나를 가져갔잖아. 그럼 두 번째 애가 사과맛 젤리를 또 꺼내니까 남는 거 9개 중에 2개입니다 라는 표현이 된 거야. 이 표현이. 자, 그래서 그 확률은 뭐 동시에 꺼낸 교집합 구하는 거니까 뭐 계산 안 해도 돼. 그냥 우리가 얘가 뽑았고 그리고 얘가 뽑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 맞지? 이렇게 생각하면은 여기 있는 거 무시하면은 우리가 했던 거랑 어때? 똑같지? 이해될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괜찮아? 자, 아래 것도 볼게. 첫 번째 뭐 하면 돼? 그냥 풀면 돼요. 똑같 우리 하는 거 다른 거 아니야? 알지? 자, 은주가 사과 꺼내고 선영이가 사과 꺼내는 경우 또는 은주가 딸기 꺼내고 선영이가 사과 꺼낼 확률 각각을 뭐 해주면 돼? 얘네들은 더해주면 돼. 맞지? 각각을 뭐 구한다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 돼. 이렇게 되는 거지. 될까? 자, 아무튼 이렇게 조건 확률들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거랑 다르진 않습니다. 이 얘기야. 알았지? 문제가 길어. 문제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자, 어느 제과 회사에서는 신제품을 두 공장 A, B에서 생산하는데 두 공장 A, B의 신제품 생산량 각각 전체 30%, 70%고 두 공장 A 할인 쿠폰 들어있는 비율은 각각 5%, 10%로 한다. 자, 두 공장에서 생산된 신제품 중 임의로 하나를 선택해서 해볼 때 할인 쿠폰이 들어있을 때 그 신제품 공장의 A에서 생산되었을 확률을 구해라.
자, 복잡해 보이지, 되게? 자, 정리를 해보면은, 어쨌든 신제품을 만들어. 각각 생산량이 A는 30%, 70%야. 근데 그 신제품 안에 그 A, B 제품 중에서 할인 쿠폰이 들어있는 거에 할인 쿠폰이 넣어줄 건데 A도 그렇고 B도 그렇고 할인 쿠폰이 들어가 있는 거는 신제품에 들어가 있을 확률은 5%고 A 공장은 B 공장은 신제품에 할인 쿠폰 들어가 있을 확률이 10%인 거야. 내용 정리됐니? 됐어? 다시 A 공장은 30%를 만들고 신제품을, B는 70%를 신제품을 만들어. 근데 각각의 회사에서 할인 쿠폰을 뭐 랜덤으로 넣는데 각각의 신제품에 들어가 있을 확률이 A는 A 공장은 신제품에 들어가 있을 확률이 5%고 여기는 10%야. 상황 이해됐어? 자, 그랬을 때, 자, 이제 내가 신제품 중 임의로 한 개를 선택을 할 거야. 신제품 중에서 임의로 하나 선택을 해서 개봉했더니 할인 쿠폰이 들어있었어. 어디에서? A 공장에서. 이렇게 된 거야. 이거 복잡하지, 그지? 그냥 풀어볼까? 어떻게 할까? 그냥 풀어볼까? 자, 조건 방열을 생각해보면은, 자, 신제품 A를 뽑았단 말이야. 그지? 신제품 중에 임의를 하나 선택할 거야. 그지? 근데 하필이면 그게 어디에서? A에서 일어났으면 좋겠어. 이거는, 그냥 풀기보다는 이 내용들에 조금 정리를 해서 조건 방열이 들어가 있다는 것 좀 이해가 되니? 어떤 가정이 들어가 있잖아, 그지? 그지? 신제품을 꺼냈고 그 안에서의 할인 쿠폰인 거잖아. 전체가 아니라, 그지? 네, 임의로 랜덤에서 전체 중에서 뽑은 게 할인 쿠폰이야, 이게 아니라 하필이면 신제품을 꺼냈고 그 안에서 생기는 거니까, 그지? 그 표현을 잠깐 보면은, 자, A 공장에서를 그냥 사건 A, 자, B 공장에서를 B, 할인 쿠폰 들어가 있는 사건을 이제 E라고 이제 새로 잡은 거야. 할인 쿠폰 들어있는 신제품인 거. 자, 그러면은 임의로 한 개 들어있는 신제품 확률, 자, 결국에 이런 거거든. 내가 A 공장에서 생성이 됐고, A 공장 확률이 몇 프로였어? 30%였지. 30%로 A 공장에서 뽑았고, 하필이면 그게 할인 쿠폰인 거야. 근데 A 공장의 할인 쿠폰은 5% 확률인 거잖아, 그지? 맞지? 신제품이면서 A 공장인 거는 결국엔 얼마일 거야? 확률이 200분의 3이 될 거야. 된 거야. 일단 내용 자체가. 다시 신제품은 A에서의 신제품은 30%, 그러면서 그 안에 5%. 그지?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 임의로 B 공장에서 신제품을 뽑았고 B공장에서 신제품을 뽑았고 B공장에서의 할인 쿠폰 들어가 있는 확률은 10%. 맞지? 이해될까? 자, 그러면은 각각의 얘네 사건에서 얘네가 따로따로 이제 결국에 뭐냐? 할인 쿠폰 나오는 게 얘네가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거잖아. 그지? 독립이랑 종속을 자꾸 말하려고 하네. 자, 아무튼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거잖아. 그지? 얘네들이 결국엔 따로따로 일어나는 거니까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지. 그러니까 덧셈 정리로 더해주면 되는 거지, 이제. 그지? 이런 식으로 아마 계산했을 거야, 아마 쪽에서는. 각각을 더해서. 자, 아무튼, 내용이 어렵다. 자, 아무튼 전체 경우의 수는 어쨌든 200분의 17 중에서 결국에 이제 A 공장에서 이제 5% 할인 쿠폰이 뽑힐 확률. 자, 정리 다시 할게. 신제품을 뽑을 거야. 신제품을 뽑을 거야. 자, 케이스가 둘이야. 신제품 뽑는다는 거는 문제에서 함축적인 표현이야. 신제품 뽑은 거는 A에서 뽑을 수도 있고 B에서 뽑을 수도 있어. 맞지? 신제품은. 그래서 신제품 자체 어쨌든 할인 쿠폰이 나왔을 때라고 한 거니까 A에서 신제품 중에서 할인 쿠폰 나온 거에다가 B에서 신제품에서의 할인 쿠폰 나온 거, 이게 전체인 거야. 오케이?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여기서 약간 2로 잡았지? 자, 그러면은 자, A에서 신제품하고 할인 쿠폰한 것 또는 자, B에서 B 신제품에서의 할인 쿠폰, 이게 전체 경우의 수가 된 거야. 애초에 신제품에서 할인 쿠폰을 뽑은 거지. 이것 중에서 하필이면 그게 A에서 있을 거니까 이게 A에서 있는 거잖아. 이렇게 해서 식을 정리할 수 있다는 거지. 이제. 정리 다시 문제 정확히 읽어봐봐. 신제품 중에서 할인 쿠폰을 뽑은 것 중에 하필이면 그게 A에서 뽑을 확률, 이게 조건부 확률이 들어가는 거야. 좀 이해 되겠니? 조금 어렵죠, 여기서, 그지? 됐어? 자, 이렇게 뭐 내용이 끝이네. 이게 조건부 확률이었어, 얘들아. 자, 독립과 종속에 대한 이야기들은 다음 시간에 하자. 오케이?
네.
다녀오세요. 지금 더 나가면은 너네 머리 깨질 것 같은데?
이제 진도도 안 나가요?
안 나가려고.
진짜요?
지금 얘들아, 여기 내용 어려워, 그지? 좀 헷갈릴 거니까 일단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은 너네 앞으로 쭉 다시 와봐봐, 얘들아. 여기 61쪽부터 61쪽 펴볼래? 61쪽부터 해가지고 지금 쭉 우리 조건부 확률까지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질문들을 다 해주시면 됩니다. 알았지?